안녕하십니까. 어제 중국은 왜 한반도의 통일을 두려워할까? 이런 제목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미국은 왜 한반도의 통일을 경계할까 하는 내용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미국은 뭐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 우방이고 형제국가고 동맹국입니다. 그럼에도 왜 한반도의 통일을 적극적으로 주선할 수 하지 않을까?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쭉 보면 미국이 남과 북의 이런 교류 협력을 하지 마라 하고 딱 틀을 잡고 있어요. 물론 문제는 북한에서 핵 문제가 해결 안 돼 있다 하는 명분이 있지만 본론에 있어서는 미국도 역시 우리 한반도 대한민국의 통일을 상당히 경계하고 있고 상당히 두려워하고 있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겠습니다. 미국은 왜 한반도 통일을 미국은 왜 우리 한반도의 통일에 대해서 경계하고 또 아주 걱정을 하느냐, 여기 대해서 얘기하자 이거예요. 원래 우리 대한민국을 보면은요, 여기 지도를 봅시다. 제가 전번에도 얘기했죠. 이 38선은 일본이 구웠고 일본이 45년도에 망해가지고 소련과 미국이 무장해제하는 과정에 이 일본 본토와 남한 지역의 일본 본토군은 미군이 무장해제를 하다 나니까 한반도도 같이 미군에 의해 가지고 점령당했고, 북한은 관동군 관할 지역이기 때문에 소련군 내려서 점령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38선이 그어졌고 6.25 전쟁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군사분계선이 좀 변했어요. 북한으로 동쪽은 많이 올라갔고 반대로 서쪽은 북한 쪽에서 좀 내려왔고 이렇게 변화했는데, 이것이 지금 우리 민족에게 볼 때에는 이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 통일해야 돼. 이 38선 군사분계선을 언제든 누구든 만든 적이 없어요. 1950년대 김일성이가 이걸 없애겠다고 남침을 했던 거야. 이 전체 다 공산국가 만들겠다고. 그랬던 것을 다시 미국이 복원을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근본 문제를 다시 들어갑시다. 카이로 회담이나 포츠담 회담에서는 미국과 소련이 이 자기들이 일본으로부터 빼앗은 국가 영토, 그래서 그 국가들에서 자치정부가 형성되면 철수하기로 결정이 됐었던 거예요. 그 조건으로 소련은 자기들이 점령했던 이 만주는 중국 공산당 중화인민공화국 모택동에게 넘겨줬고, 이 북한은 자기들이 사주하여 만든 김일성 정부에 넘겨주고 1948년도에 철수했어요. 48년 9월 9일 북한 정부가 수립되니까. 반면에 남한에서도 1948년 8월 15일 이승만 대통령을 위시로 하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됐기 때문에 철수를 했어요. 미군이. 군사고문단만 각자 남겨놨던 거야. 북한에는 소련 군사고문단, 남한에는 미군 군사고문단. 이것이 그때 당시 문제였어요. 그러던 것이 1950년에 김일성이 40살 난 김일성이가 아주 역동적으로 이 군사분계선 38선을 없애겠다. 우리 민족은 통일돼야 한다. 다 통일시키고 공산국가를 만들겠다 해가지고 남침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대구 경북 요 지역, 요 부산 여기만 조금 낙동강 전선만 내놓고 다 점령했던 거야. 그것을 미군이 야 이거 봐라. 이게 왜 이 너들이 스탈린 모택동이 왜 김일성을 사주해가지고 이 남한은 미국의 영역인데 왜 침략이 왔냐 해가지고 맥아더 사령관이 위시해가지고 다시 이 군사분계선을 복원해놨어요. 이게 지금 원상복귀됐다 이거야. 지금 이런 상황에서 원래는 또 규정대로라면은 여기서 북한과 남한에서는 미군이 철수해야 되는데 중국에서는 북한 지역은 1958년도에 38선 군사분계선을 지키던 중국 군대가 인민군에게 다 넘겨주고 철수해 갔어. 그러나 미국은 야 이거 봐라, 우리가 또 철수하면은 너희들이 또 쳐내려올 거 아니냐. 이 지리적으로 놓고 볼 때 니들이 쳐내려오면은 이거 100번도 더 쳐내려온다. 미군이 없으면 해가지고 현재까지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다 나니까 현재 우리는 분단된 상황으로 고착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왜 한반도 통일을 경계할 거냐? 경계하느냐. 지도를 보세요. 우선 지리적으로 상당히 불리해. 남한이, 이 미국이. 예? 북한은 여기 중국이 완전 어마어마한 대륙이에요. 유라시아 대륙. 또 러시아. 딱 세 개의 국가가 딱 붙여 있어. 말이 북한 지역에서 중국 군대나 러시아 군대가 철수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상주하고 있는 거나 같은 거예요. 언제든지 여기서 지금 중국에서 여기 군사분계선까지 내려오는 데는 비행기로는 10분이면 되고 전투기로는 열차를 타고 육군이 움직여도 하루면 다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하루면. 오히려 일본에 있는 미군이 이 남한 전선으로 진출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빨리 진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으로서는 너 중국, <laughs> 러시아 너 장깨 부리지 마. 니들이 북한 땅에 지금 없다고 얘기는 하지만, 철수했다고 하지만 안 믿는다. 니들이 언제든지 거기 붙어있는 건 뭐 개울 같은 압록강, 두만강 언제든지 넘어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미국의 생각은 북한 지역에 아직 중국 군대와 러시아 군대가 상주하고 있다. 영향력 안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이건 나가면 안 된다. 너무 지리적으로 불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가지고 현재까지 미국과 중국, 러시아 간의 군사 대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 북한 요 지역은 지금 중국과 러시아에게는 완충 지역이죠. 우리 스프링처럼 쿵쿵쿵쿵 진동을 하려면 이 스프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완충기. 중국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한 50년 동안 지금까지 한 60, 70년 동안 미국이 남한을 잘 부강한 나라로 발전시키고 뭐 이러저러한 그 얘기가 많았죠. 잘 사는 나라가 됐어. 반면에 북한은 아주 가난한 나라가 된 거예요. 300만이 굶어 죽는 나라가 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우리 민족의 감정이 있으니까 서로 남북 간의 교류 협력 이것을 활성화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특히 김대중 정부가 들어와서부터는 남북 교류 협력에 대한 완전한 물꼬를 터난 거예요. 그거를 미국이 눈에서 볼 때에는 아, 자기네 한민족들끼리 그런 서로 헤어진 가족, 이산가족 만나고 서로 경제적으로 교류하고 뭐 이런 거 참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나 반면으로 보면 이렇게 위험한 중국, 러시아, 북한 이렇게 합쳐져 있는 이 지역으로 이 남한의 정부나 국민이 들락날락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는 미국으로서는 상당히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걱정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이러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교류 협력가 활성화되면 이 북한, 중국과 러시아 영향이 남한에도 많이 미친다 이 소리예요 지금. 그 미국에서 어떻게 봐라. 그거는 자기네 영향력이 있는 지역에 대한 불길한 징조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경계한다. 또 하나는 뭐였느냐? 또 볼까요?
이와 같이 첫째는 남북 교류 활성화를 경계한다. 경계. 미국이 이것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미국은 지금 자기네 남한 영역 안에 북한을 통해 가지고 중국, 러시아에 영향이 많이 미칠 것이다. 뭐 이렇게 이것이 애초부터 1950년대부터 생각한 거야. 그런데 지금 영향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중국, 러시아 사람들이 뭐 북한을 경유해서 오는 게 아니고 뭐 지금 뭐 배 비행기로 하루에도 몇백 편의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거든. 이게 시대적으로 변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또 뭘 걱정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또 보자 이거. 두 번째는 만약시 미군이 남한에서 나가거나 나간다. 그러면 중국, 러시아가 현재 김정은 정권을 지탱해 줄 이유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통일이 되는 거예요. 통일, 남북 통일. 남북 통일이 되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로. 쉽게 말해가지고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 영토 내에서 아, 우리 철수하겠다, 미군이 다. 하고 이제 짐 싸들고 군대가 23,000명의 군인들이 일본으로 넘어가거나 뭐 이렇게 완전 철수해버리면 중국과 러시아는 현재 김정은 정권을 지탱시켜야 할 명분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한반도는 통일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일은 우리 민족 내부 8,500만 명의 우리 민족 내부 문제고 내부 문제지 중국과 미국, 러시아, 일본과 같은 주변국들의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통일을 하든 말든 그건 너 민족들이 니들이 알아서 해라. 내전을 하든 뭐 반란을 가지고 인민폭동을 일으키든 누가 누굴 뭐 점령하든 관계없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건 니들이 알아서 해야지. 이렇게 돼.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또 일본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3. 일본이 가만히 있잖아요. 일본에 대한 영향력. 일본이 반미 정책으로 돌아선다. 정책. 일본이 뭐예요 지금? 1945년도에 8월 15일 날에 항복하고 사인해가지고 항복했잖아. 그때부터 지금까지 미군이 일본을 지금 점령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너 총대표 우리 승인 없이 만들지 마. 군대 만들지 마. 자식들. 그러니까요, 일본 사람들이 아주 영리하기 때문에 미군에서 뭐 반미운동 이런 거 막 하는 것보다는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아 형님 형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친구입니다 하면서 미국이 지금 뭔가 허점이 생기길, 또 새로운 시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 이게 지금 남한에서 아 이거 미군이 철수했어. 어야 이거 봐라. 야, 남한에서만 철수하지 말고 우리 일본에서도 철수해라. 어? 아 100년 동안 강점했으면 됐다. 어? 그러면 미국이 뭐야 이놈들 하겠지. 그러나 이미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옛날에 전쟁한 건 전쟁한 거고 핵폭탄 맞은 건 맞은 거고, 왜 지금도 너 미군이 우리 일본 땅에서 우리를 이렇게 통제해야 되냐. 우리는 그거 말 안 듣겠다 하고 살살살살 시비를 걸다가 결국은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2030년 이후나 40년 사이에 한 40년 경우에 2040년 경우에 미일 전쟁이 터질 수 있다. 전쟁. 그래서 내가 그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 한반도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거는 우리가 뭐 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뭐 이렇게 그 시대적으로 그렇게 변할 수밖에 없어. 중국이 변하고 러시아가 변하고, 네? 남북이 변화하고 하면서 미국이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는 일본과 대한민국에서의 군사적 점령 그 권한이 명분을 조금씩 잃어가고 결국에는 있어봤자 그 뭐 군대가 지금 남한에 있고 일본에 있어봤자 뭐 명분이 뭐가 있어요? 아니 뭐 러시아 군대가 침략에 오길 하나 중국이 침략에 오길 하나 뭐 아무런 의미 없는 거란 말이에요. 이건 순전히 미국이 일본을 통제를 하겠다. 명분은 옛날처럼 전쟁을 할 수 없게 라는 걸 가지고 있지만 그 명분이 퇴색된다 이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일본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 그런데 일본 사람들에게는 한반도에서 새로운 변화가 생기고 있거든. 그러니까 자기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아베가 북한 정부의 그런 뭐 미사일이나 핵 개발 때문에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막 저항을 하잖아. 그런데 이제 문재인 정부하고 또 김정은 정부하고 또 교섭이 시작되니까 이것도 일본에게는 이게 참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 왕따 뭐 무시당하는 건 둘째치고 한반도의 변화는 결국 자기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일본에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뭐 삼성 원료도 안 주고 심실 부리고 지금처럼 뭐 출입국도 안 하고 일본은 그렇게 행동한단 말이야. 심술을 부린단 말이야, 이게. 그 심술이 한계에 넘어가면 행동을 넘어가고 다 그렇게 돼요. 그래서 미국은 이렇게 세 가지 조건, 물론 이제 다른 사람들은 또 여러 가지 조건도 더 있을 거예요. 꼭 세 가지만이 아니고, 미국은 남북한의 남북 교류 활성화가 미국의 한반도 정책에 반가운 현상은 아니다. 지금처럼 가만히 있는 게 최고다, 미국으로서는. 왜? 활성화가 되고 막 하면 귀찮은 일이 많이 발생한다. 특히 중국과 러시아 영향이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거. 철도 연결. 왜 미국은 탐탁치 않게 생각하냐? 철도 연결 보세요. 철도가, 러시아 철도가 이 부산 목포까지 내려와. 중국 철도가 내려와. 이것이. 그러면 미국의 보건대는 아니 이게 지금 한반도는 우리 대한민국은 섬나라처럼 딱 봉쇄되어 있어. 길이 트이는 거야, 모든 것이. 그러니까 꼭 미국에게 의지하여만 한다는 그런 원칙도 없어지는 거예요. 명분이 없어져, 미국이. 미군이 지금 남한을 지켜준다 하는 그 명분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퇴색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교류 활성화, 뭐 철도 연결 이것이 미국에게는 탐탁한 일이 아니다. 이게 다음 두 번째는 뭐냐? 미군이 이러저러한 일로 해가지고 남한에서 철수를 하면 남북한은 통일이 된다. 통일 요건이 제가 보는 거는 두 가지예요. 우선 대한민국이 순리적인 통일은 한 남한에서 미군이 철수하고 북한에서는 김일성 집안의 독재 통치제도가 없어지면 돼. 그 두 개만 해결되면 한반도는 그냥 저절로 통일되는 거예요. 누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도 없어. 북한 사람 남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장사하고 뭐 고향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고. 그거예요. 왜 그게 안 되느냐? 남한에 미군이 있기 때문에, 여기 미군이 있기 때문에 미군, 남한 미국, 일본의 3국이 합쳐진 이런 힘이 북한을 거쳐가지고 중국이나 러시아 쪽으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은 지금까지 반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위험성이 없어졌다 하면은 중국은 현재 김일성 집안 지탱해줄 아무런 이유도 명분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통일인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면 통일되면 좋다 이거야. 그러면 미국이 보건대 한반도에서 이런 변화가 일어나면 과연 일본이 가만히 있겠냐, 세 번째. 분명히 일본이 따라 움직인다. 일본이 따라 움직인다는 게 뭐예요? 아, 우리가 100년 동안 미국 놈들한테 뭐 짓밟혀 살았는데 뭐 이거 봐라, 한반도도 이렇게 다 통일되고 중국, 러시아 여기 다 철도가 내려오고 뭐 했는데 왜 우리가 너들하고 미국한테 100년 동안 짓밟혀 있어야 되냐? 군대도 못 만들고 맨날 눈치 보고 살아야 되고, 어? 아, 친하는 건 좋은 거고, 아, 우리 옛날처럼 너 미국 뭐 하와이 진주만 공격 안 한다. 그럴 이유도 없고 군대도 없고 우리가 이제 중국을 침략하고 한국을 침략하고 할 힘도 없다. 왜? 지금은 일본보다 더 세니까 핵무기도 많이 가지고 있고 깜빡했다가는 그냥 작살나거든. 중국, 러시아가 가만히 있겠어요? 이제 북한까지 핵무기 가지고 덤벼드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일본이 대륙을 침략할 명분도 없고 힘도 없고 이유도 없다. 그러면 미국이 왜 우리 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냐. 옛날에 전쟁을 하고 핵탄 맞은 거는 그건 그건 거고 지금은 지금 아니냐. 미국 나가라. 가고 그만큼 강점하고 있었으면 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들고 일어나는 거야. 그러다 그 말을 안 들으면 그래 정 우리 일본 사람이야. 그럼 우리도 행동한다고 띵 하고 한 내 생각에는 그런 한반도의 변화가 오고 일본이 그렇게 움직여도 미국이 계속 그걸 지탱하겠다고 고집을 할 경우에는 한 2040년 경우에는 미일 전쟁이 터진다 이거야. 어떤 방법으로든 뭐 군사적으로 한번 때리든가 충격을 줘가지고 미국이 아이고 안 되겠다 철수합시다 하고 철수하게 만들든가 아니면은 떼기묘적인 반미 일본에서의 그런 충돌이 일어나가지고 아이고 미국 됐어, 우리 미국 다 철수할게, 응? 니들 알아서 해 하고 나가든가 뭐 이런 귀찮고 복잡한 일이 생긴다. 결국은 동북아시아에서의 미국 동북아시아에서의 미국의 그런 힘이 균형이 무너진다.
이걸 미국에서는 계산하고 있는. 때문에 미국은 한반도의 무슨 남북 교류 협력 활성화 이런 것에 대해서 반가울 리가 없다. 또 한반도에서 통일이 되면 이거는 무조건 미국의 영향력은 동북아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다. 남한에서의 영향력도 잃고 미국에서도 잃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큰 동북아에서의 힘의 균형이 깨진다. 그 힘의 균형이 미국이 쫓겨나는 거다. 그냥 뭐 방법이 있어야 말이지. 때문에 미국도 중국과 같이 한반도의 통일에 대해서 탐탁하게 생각할 리 없다. 이해관계가. 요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나 또 우리 이북 구도민들이 잘 알고, 아, 중국도 저래서 자기네 문제 때문에 한반도의 통일을 두려워하고 싫어하느나, 아, 이게 미국도 결코 한반도의 통일을 그렇게 찬성하고 지지하고 환영할 수가 없구나. 왜? 자기 국익을 생각할 때. 그냥 북한 지역의 김정은 정권에 대해서 욕하고 압박하고 그러면서 그냥 그 현상 유지를 위해서 노력을 하지, 또 거기에 붕괴되는 것도 바라지 않는다. 북한이. 미국은 그런 것을 잘 알고 과연 우리 통일정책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런 것을 깊이 꼼꼼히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